안녕하세요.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경주시 교동에 있는 월정교에서 일출 장면을 담아보려고 이곳에 나와 봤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에 앞서 사진명소 티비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월정교는 통일신라시대의 교량인데요. 조선시대에 유실되어 없어진 것을 고증을 거쳐 이천십팔 년 사월에 복원이 된 곳이랍니다. 오늘 이곳에는 물안개가 조금 피어오르고 있고요. 물에 비친 월정교의 반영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곳에서는 일출 장면을 이런 구도로 많이 담고 있고요. 지금은 해가 월정교 오른쪽에서 떠오르고 있네요. 해가 영상에서 구분이 잘 안 되어 화면을 조금 어둡게 조정해 봤는데요. 지금 현재 해가 떠올라 왔네요. 물에 비친 반영에 해가 뚜렷이 보이네요. 물안개도 살랑살랑 피어오르네요. 월정교의 일출이 아름답게 보이네요. 물에 비친 반영도 아름답고요. 백로가 날아와 앉았네요. 평화로운 월정교의 아침입니다. 고도를 조금 높여보니 저 멀리에 안개가 많이 기어있네요.
오늘 월정교에서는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찾아본 경주 교동에 있는 월정교에서의 일출은 안개가 낀 상태에서 일출이었고요. 월정교 밑으로 흐르는 남천에는 물안개가 피어올라 분위기가 좋아 보였고요. 물에 비친 반영도 아름다웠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